최근 일선 학교에서 교권과 학생 인권 침해를 놓고 논란이 잇따르고 있는데요. 이번에는 학생의 학교 밖 흡연에 대한 생활지도 방식을 놓고 교사와 학부모 간 갈등이 불거졌습니다. 유진휘 기자입니다.
전주의 한 고등학교입니다. 최근 한 교사가 학부모로부터 교권을 침해당했다며 교육지원청 교권보호위원회 개최를 신청했습니다. 이달 초 학교 밖에서 흡연하던 학생에 대한 내부 신고가 있어 생활지도를 하는 과정이었는데 학교 운영위원인 학부모가 전화해 처리 기준을 문제 삼고 학교를 쑥대밭으로 만들겠다는 등의 위협성 발언을 했다는 이유입니다.
운영위원을 좀 해촉했으면 하는 요구사항이 있고요. 교권침해 인정하고 선생님에 대한 적절한 지원과 해당 학부모에 대한 적절한 조치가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이에 대해 해당 학부모는 자녀에게 금연을 교육하는 과정에서 벌어진 일이라고 선처를 구하다 감정이 격앙됐고 그동안 일부 교사의 폭언과 체벌 문제 등 학교에 대한 서운함까지 생겨 지나친 발언을 하게 됐다고 설명했습니다. 또한 당시 교내 봉사활동이라는 학직상 생활지도를 수용하기로 했지만 교권 침해 신고가 접수돼 사안이 복잡해졌다고 해명했습니다.
선생님 입장에서는 기분이 상하신 부분이 있을 것 같고 해명을 하고 사과할 의향은 있습니다. 학생은 아무 잘못 없거든요. 돌아갈 수 있는 부분은 열어줬으면.
학교 측은 교권보호위원회 결정에 따라 대응책을 마련하겠다는 입장입니다.
교육활동 침해 사안으로 판정을 받는다면 선생님들이 교육활동이 위축되는 일이 없도록.
학생 생활지도 과정의 교권 침해 논란에 대한 정확한 원인 규명과 실태조사가 필요해 보입니다. KBS News 유진휘입니다.